이재명 정부가 출범 2달 만에 비공개 정부라는 우려스러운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인사자료와 국정기획위원회 활동 결과를 둘러싼 논란은 이 정부가 국민 앞에 얼마나 닫혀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국민의 알 권리와 정부 운영의 투명성이 심각하게 훼손되고 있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은 235명의 직원 명단만 공개했을 뿐 담당 업무와 발령 일자는 숨겼습니다. 인사 검증 기준과 절차도 공정성 저해라는 이유로 전면 비공개입니다. 그러나 공정성은 과정이 공개될 때만 보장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역대 정부가 병역공개법에 따라 고위공직자의 병역 정보를 투명하게 밝혀온 것과 달리 현 대통령실은 전원의 병력사항을 일괄 비공개 처리했습니다. 이는 현행법 위반이자 법치주의를 스스로 훼손하는 형태입니다. 더 큰 문제는 국정기획위원회의 세부계획 은폐입니다. 2000쪽에 달한 국정계획을 대통령의 심기를 살피느라 준비해놓고 은폐하고 발표 직전 130쪽 책자마저 파쇄했습니다. 도대체 뭔 일입니까? 무려 210조 원의 국민 세금이 들어가는 구체적 계획을 모른다는 이유로 공개하지 않은 것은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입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정부가 핵심 정보를 감춘다면 정책은 신뢰를 잃고 국정 운영은 공허한 구호에 불과합니다. 민주주의는 투명성과 공개 위에서만 작동합니다. 특히 210조 원이라는 막대한 예산이 어디에 쓰일지는 국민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사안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지금이라도 대통령 비서실 인사 정보를 투명하게 밝히고 국정기획위 세부 계획을 전면 공개해야 합니다. 감출 것이 없다면 공개를 두려워할 이유도 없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그토록 두려운 것입니까? 이상입니다.